기능성 소화불량증과 음식. 안녕하십니까? 본 동영상은 기능성 소화불량증과 음식에 대해 설명드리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을 참고하시어 일상생활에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 기능성 소화불량증이란 내시경 검사를 포함한 진단검사에서 증상을 유발할 만한 뚜렷한 이상소견이 없음에도 상복부 중앙 부위의 지속적 통증이나 불편감을 가리키는 용어입니다. 여러 가지 음식이 기능성 소화불량증의 원인으로 역할을 할 것이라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특히 기능성 소화불량증 환자에서 개인적으로 증상을 유발하는 음식과 먹으면 편안해지는 음식이 다르게 나타나기 때문에 개인의 경험이 중요합니다. 이전에 증상을 유발하였던 음식은 피하는 것이 좋고 일반적인 식생활 습관의 교정을 평소에 하도록 추천하고 있습니다. 기능성 소화불량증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는 음식. 고지방 식이, 매운 음식, 기름에 튀긴 음식, 과다한 채소 섭취, 우유나 치즈 등의 유제품, 불규칙한 식사 습관, 과식과 빨리 먹는 습관, 파스타, 빵, 케이크 같은 밀가루 음식, 과음, 커피나 탄산음료 등의 자극적인 음식이 식후 포만감과 복부 팽만감, 상복부 통증과 속쓰림의 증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고지방 식이. 고지방 식이는 많게는 팔십 퍼센트 환자에서 증상을 유발한다고 합니다. 우유나 치즈 같은 유제품이 증상을 유발하는 경우 유제품에 들어있는 지방 성분 또는 선천적으로 유당을 분해하는 효소가 부족한 유당 불내성이 원인일 수 있습니다. 밀가루 음식. 파스타, 빵, 케이크 같은 밀가루 음식 또한 증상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불편한 경우 피하는 것을 권합니다. 매운 음식. 매운 음식은 위 팽만감 같은 증상을 유발할 수 있어 섭취 시 주의하여야 합니다. 식사 습관. 불규칙한 식사, 과식, 빨리 먹기 등은 소화불량을 유발할 수 있는 식사 습관입니다. 채소와 신과일. 채소, 감귤과 같은 신과일이나 과일 주스는 속쓰림, 명치 통증이나 작열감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채소에 많은 섬유소를 지나치게 섭취하면 섬유소가 장 안에서 발효되거나 대변의 양이 많아져 식후 복부 팽만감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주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위장 기능이 나쁘지 않은 경우는 큰 영향이 없기 때문에 채소 섭취를 일부러 피할 필요는 없습니다. 특정 음식과 소화불량의 각 증상과의 연관성.
붉은 고기, 밀가루, 튀긴 음식, 신과일, 파스타, 케이크, 콩우유, 소시지, 달걀, 초콜릿, 사탕은 식후 포만감과 탄산음료, 양파, 콩, 바나나, 우유는 복부 팽만과 커피, 치즈, 양파, 후추, 우유, 초콜릿은 명치 통증과 연관됩니다. 증상을 개선시키는 식생활 습관. 그렇다면 증상을 개선시키는 식생활 습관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쌀은 밀가루 등의 다른 탄수화물과 달리 소장에서 완전히 흡수되어 가스를 적게 생성하고 음식 알러지를 일으키지 않습니다. 특히 식후 포만감이 주 증상인 경우 추천할 수 있습니다. 차는 소화불량증 환자에게 유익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이와 관련된 연구가 많지 않아 어떤 종류를 얼마나 마셔야 하는지 이런 질문에 딱 부러진 답을 하기는 어렵습니다. 생강은 위 수축, 배출을 촉진시켜 포만감을 감소시키고 소화불량증에 좋습니다. 지금까지 기능성 소화불량증과 음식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설명한 내용을 참고하시어 귀하의 증상이 좋아지도록 노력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